근데 마이크면 나랑 상관없는 게임 되는데.
근데 라인망이라 그렇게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요, 그쵸?
왜? 라인마이가 레벨업도 잘 되잖아.
근데 그래도 피오란데.
근데 라인마이는 진짜 쓸 수가 없는 캐릭인데. 그 라인전 너무 약해가지고.
쿨이 너무 길잖아요, 스킬들이.
미드 정글 치고 그래? 맞나?
나야.
우리 바스타야 사람들은 충분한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듀오 맞네? 아이디도 죽나. 유재석이랑 노홍철이 70년대생이야?
그렇게 오래됐어요?
나이 존나 많이 먹었네? 만났다.
아, 제발.
누구도 내 아픔을 막.
괜찮냐?
아, 죽은 것 같은데?
퍼스트
아, 씨. 됐다. 힘들 것 같은데요? 그쵸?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기타로 죽은 거야.
아, 난 깃털을 날릴 운명으로 태어난 거야.
더 역겨운 게 뭔지 아냐?
뭐야? 와, 레전드. 봤어요?
나 그래서 너무 역겨워하고 있잖아.
아니, 그게 아니고, 폭탄.
아, 폭탄은 안 봤어.
폭탄. 레드에서는 씨바 먼저 터졌어요.
꽃? 별로.
맞아, 피관리 너무 힘든데, 이러면.
또 먹나?
와, 뭐야, 미드마이네?
어딘 줄 알았어.
top인 줄 알았죠. 오, 뭐야, 씨발. 진짜 미친놈인가? 바로 들어오더라.
꼭 내가 간 술집에선 싸움을 한단 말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스.
그게 뭐야, 이거.
불안해가지고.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사람 아니에요?
지금 2대1 하고 있어, 라인전. 이 새끼들 존나 못하는 거야.
아니, 씨발, 벽공을 다.
역사는 신선해. 이제 우리가 역사를 쓸 차례다.
아, 이거 피가 너무 적다. 아, 진짜 무조건 올 텐데, 이거. 진짜 미드.
갈리오 노플이고, 개인 회복 받. 갈리오 8분 풀.
난 좀처럼 멈출 줄을 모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젠장. 밀지마. 다 왜 밀지? 진짜가 뻘전에서 존나 잡는데요?
이거 친환경 제품 맞죠?
반 쉽게 이겼으면 좋겠는데. 근데 벌레야, 이 새끼.
보여주나? 전 작게. 모르나.
방금, 뭐, 질련 뭐 했냐? 저기? 봤지?
난 누구한테 미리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
봤어요.
이 새끼 자꾸 오나?
올걸요?
왜 저기 노냐? 빠졌다.
아니, 제가 약간 그거예요. 미드 존나 봐요, 듀오라서. 저 그냥, 어.
전체 뛰어들.
싸운다, 싸운다.
오케이, 주지, 그냥.
당했습니다.
뭐하는 새끼야? 저만하로 저길 지나간 이유가 뭐지?
아, 근데 이게.
이거, 아, 뭐야. 아, 못 봤다. 얘 회복.
와, 씨, 성공하겠네. 아, 강타 써줄걸. 죄송해요, 이거.
이거 할만했는데, 아.
아니, 질련이 없어가지고. 괜히 와다 하나 맞고. 일단 해볼게요, 일단 해볼게요. 가죠, 이거?
이거 갈리오는 노플인데, 얘는 풀 있어. 나 이거 힐 줘라. 아, 맞다. 근데,
아, 진짜 이거 죽으면 병신인데.
힐, 이거 다 있어.
오른 내려오니까 천천히 해보려고요.
베인 노플.
이거 자, 프리징 걸어줄게요. 여기, 여기, 신짜오, 신짜오, 신짜오!
베인 10분풀.
와. 씨.
온다, 이거. 이거 할만하다. 베인 노플.
저 mana가 없어서 좀 빠지는 거예요. 자, 쓰고. Q 쓰고! 아, 씨발, 이게 죽네. 와우. 라인 개 좋은데요? 그러네. 아. 오른이 괜찮게 하네요.
근데 진짜 질리언 좀 짐승이야. 이거 좀 심해, 이 새끼.
방금 저거 제가 핑 안 찍었으면 그냥 걸어가다 죽었을걸요?
이 스펠도 뭐지 안 쓰고 그냥 죽고, 맵도 잘 안 보고, 집 안 와도 잘 안 보고, 약간 맹인이야, 맹인.
<laughs> 맹인.
마이 여기 있다. 마이 뭐해? 아, 마이가 아니라 갈리오네?
형도 이제 슬슬 눈이 침침해질 때가 온 거예요?
아, 저 새끼가 맹인이라서 뭔 소리야. 아, 근데 나 진짜 마이인 줄 알았는데? 왜 갈리오 있지? 근데 이 새끼, 나 이거 1초만 늦게 눈치챘으면 나 이거 진짜 쪼여져서 죽었네.
와드 체크 못하나?
거기 없어.
아씨.
방금 체크한 거야. 나 핑하도 될걸?
가죠? 와드 없거든요, 지금.
갈리오풀 좀 애매한데 안 좋았을 거야. 회복은 돌았고.
가요? 먼저, 쿵 먼저. 아, 스마트키 진짜. 나이스. 나이스였죠. 아,
아, 키를, 아, 이번엔 너가 먹었구나.
이거 bottom dive예요. 신짜오 top이었어요.
잘,
무조건 잡아요, 무조건 잡아요.
노플이야. 무조건 노플. 회복만 있어. 아, 회복 꺼졌다, 이거. 노플이 1패.
병신. 어?
아니, 왜 이렇게 못 늦게 쳐, 씨발.
마이 안 와요, 마이 안 와요.
깜짝이야. 내가 먼저 했네, 여기.
아, 근데 저 방금 그거였어요. 형, 이거 용 칠게요. 와주세요.
아, 나 씨발.
저 지금 배치기, 아니, 이상한데? 저.
될 뻔했어. 나 내가 먼저 치겠어. 난 네가 이제 치겠지 하고 생각했어.
아, 그거 선고 빼고 들어가려 했어요. 안전하게. 씨발, 배치기가 왜 이러지?
네.
Bottom에서 이득 많이 봤으니까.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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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여기, 여기, 여기.
이속!
갈리오 갔다, 갈리오. 갈리오.
이속! 아, 씨발, 이속!
내가 지킨 거 아는데 돈이 튀니까 뭐.
아.
이 새끼 아까도 이속 나한테 안 줘가지고 내가 불 쓴 거였는데. 여기 탭.
빼. 아씨, 짜증나.
우리의 존재
아, 싹 다 털었네.
아,
궁금하다. 그러라고 해.
근데 갈리오, 아니, 뭐지? 질리언 같은 캐릭은 실수하면 안 되는 캐릭인데, 실수를 너무 많이 하니까 믿을 수가 없네.
아, 실수가 아니고 저건 뻘짓이에요.
이거 약간 믿고 해야 되는데,
그냥
이 새끼 자꾸 이상한 짓 하고 이러니까. 근데 이거 갈리오 같은 캐릭은, 아니, 갈리오래. 질리언 같은 캐릭은 믿을 수가 없으면 존나 필요 없는 캐릭인데, 이거 다이브 하나?
보고 있긴 하거든요.
안 하지.
저
현우 형,
왔어요. 저 뒤에 있는데.
나 그럼, 뭐야, 질리언.
랭겜 중인가요?
어, 잠깐. 나이스.
다시
시간 잘 끌었지.
이제
질리언 딱 오는 거리에 맞춰가지고 내가 일부러 죽었어.
이거 찾아오자 나중에. 이 왜 안 빼? 뭐야 얘? 이게 뭐야? 뭐야 얘?
도저히
뭐야?
짜오 여기 있다. 짜오 여기 있다.
<laughs> 너무 귀엽다.
짜오 여기. 조심해야 돼, 너.
네.
신나게 랭겜 한번 달려볼까?
뭐야, 이거.
저 디바지긴 하거든요?
아씨. 질리언, 아니, 뭐야. 짜오 노플이야. 짜오 노플 로고.
이거 놓아던데 이거 얘네 걸 것 같지 않아요?
거길 때 내가 무조건 걸려갈게.
잠깐만요.
공금 될 때.
베인. 아, 나 배치기 왜 이래 진짜! 아, 씨발.
현우 형,
너무 아쉽다.
그것도 지금 녹화 중이야?
어. 뭐, 이 새끼 mana 하나도 없는데?
빼야돼 빼야돼 그거. 오른 오긴 하는데 시간만 끌면 돼요. 오른 궁 있거든요.
나 궁도 있어.
근데 저 진짜 오늘 게임 너무 안 돼요.
어. 혼자 잡을 수 있어, 이거? 아, 뭐야, 뭐야.
오른이 잡아요. 오른 나쁘지 않게요. 그렇네.
혼자
다 죽을 것 같아. 아, 그냥 갈리오 잡았어야 되는데, 그쵸? 얘 마나 없는데? <laughs> 오, <laughs> 맞아요.
오. <laughs> 아니, 존나 웃기네, 이 새끼.
아, 진짜 너무, 너무 재밌다, 오늘.
<laughs> 아니, 씨발, 명깨 존나 웃기네, 이거. <laughs> 아, 이거.
제가 라칸을 노리는 건
아, 이기면 무조건 올려야겠다. 아, 존나 웃기네, 이거.
모르면서
아, 진짜 배치기 영상 올리지 마요.
아, 근데 이거 좀 많이 웃겨서, 이거.
근데 저거 너무 웃기긴 했어요.
<laughs>
<laughs> 근데 또 안 빼고 미니언 치고 있는 게 존나 웃겨요.
맞은 거 아니야?
반역의 기운이 내 핏줄을 타고 흐른다.
다 얘도 다 안 보이는데, 이거. 어?
아, 마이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왜 이렇게 세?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이거.
어?
이건 또 뭐야.
아, 근데 마이 평타가 진짜 너무 세다. 저거. 딜 계산을 못하겠어요, 템이.
포탑 방패가 소멸됩니다.
원래 라이마이 존나 세지. 여기, 싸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피오라가 존나 잘 크고 있긴 해. 피오라가 레벨 1등이네.
그것도 만들었잖아요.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바스타야의 정기가 흐려지고 있어.
착취. 아니, 그, 수학.
아, 피오라가 그래도 1대1 최강자긴 한데, 마이한테도 잘 안 지긴 하는데.
근데 마이는 힘들지 않아요?
손싸움, 손싸움. 할만해.
인간들이란 눈먼 장님꼴하군.
top 뒤나 한번 봐주고 싶다, 이거. top T 한번 봐줄게요, 이거. Top 죽였어요?
학살 중 썰중입니다. 더블 킬. 마무리.
뭐야?
와, 진짜 사람 아니다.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아, 마이 갑자기 피오라한테 존나 들어오더니 피오라 응수 때문에
다이애나 어딨냐?
다이아나 죽었어요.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저주는 왜 하는 거죠? 저렇게 할 거면?
모르겠긴 해. 닌자 탑에 가야겠다, 이거. 개꿀일 것 같은데?
어우, 달다. 됐어. 많이 안 돼.
물건들 괜찮은데?
현영아.
어? 왜?
아, 씨발, 마이크 뭐야, 이거.
왜?
줄여, 줄여.
왜?
랭게임해?
어, 집이야.
집이야? 집에서 랭게임해.
자연의 섭리는 환경을 따르는 법.
집에서 그냥 게임 해도 돼.
마우스 안 좋다고 핑계 댈 거잖아.
아, 마우스 바꿨잖아.
잘 빠졌. 와! 어?
뭐야, 이거.
저 가는 중.
나 그럼,
자, 이거 잡아요. 나이스. 쟤네 뭐예요?
뭐야?
아, 아! 나 오늘 왜 이러지?
나 너 뭐 하는지 못 보는데 자꾸 왜 자수하냐? 나 <laughs> 애들 존나 때리느라고 못 보고 있었는데, 모래끼리 또 자수를 해.
월붕. <laughs> 아, 오늘 게임 이상해요. 첫판부터 계속 이상했어요.
언제나 웃으며 살아보자.
아우, 달다.
되겠다, 이거.
이게
누구랑 나 살다 보면
자, 현우 형,
이게 뭔데 블루가 6렙이야?
요리왕 비룡 알지?
아!
아니죠.
아, 존나 아파.
왔는데 왔어요.
희망의 미래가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씨발년 진짜.
오히려 서포킬이 나을 수도 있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하냐고 물어봐.
아, 근데 이것도 씨발 질리언 막 믿어가지고, 아, 아니었으면 좋았는데. 안 믿. 걔 노플이야.
두 사람이야.
저 새끼 게임 존나 막 하더라.
요리왕 비룡 아니야, 요리왕 비룡.
알지, 알지.
이거 오프닝 알지?
그건 건 기억 안 나는데? 들으면 알지 않아?
들으면 딱 알걸, 형?
들으면, 아!
어, 우리 이거 완전 아줌마 됐는데 노래 좋더라.
마이가 피오라 존나 쫓아오는데? 피오라 만화가 없구나.
피오라 잘해요.
피오라 원챔이던데, 이번 시즌. 약간 그래, 피오라 같은 캐릭이 좀 피지컬 좋으면 무서워.
저도 피오라 해볼까요?
날래가지고. 해봐. 이게 약간 날래 캐릭터 좀 무서워.
너무 많아.
베인 피오라 이런 것도.
맞지, 나의 베인?
알지? 현영이 저격해서 말한 건 딱 알아듣네.
내가 좀 날카롭긴 하지. 한 날카로움 하지.
근데 왜 3연패 했어요?
무슨 소리야, 5연패인데. <laughs>
야,
강등 안 됐어요?
어?
강등.
어, 광대 안 당해, 형. MR 높아서.
저 방금 13포 받았고 98포 줬는데.
어?
저 18포씩 주다 갑자기 98, 13포 주더라고요. MMR 때문에.
얘는 안 막네.
어쩔 수 없지. 어, 이번, 아니, 지금 이거 지면 아마 강등일걸?
저 안 막아요?
잣된 거죠, 뭐.
왜 안 막아요?
어, 안 막아.
아,
막고 싶겠냐, 씨발, 이거?
아, 나도. 전령충 봅시다. 전령 댄스.